안녕하세요. 초식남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지금은 새벽 3시인데요. 식물 언박싱을 잠깐 했어요. 그래서 시끄러우니까 조용조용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는 여우꼬리라는 품종이에요. 이 여우꼬리는 자세히 봤더니 끝에 꽃 같은 게 달려있네요. 너무 예쁘죠? 예전부터 유행했던 거예요. 약간 딸기 같은 그런 느낌이 나기도 하고요. 촉감은 진짜로 여우꼬리 같은 굉장히 신기합니다. 솜사탕 같은 느낌이에요. 제가 예전에 어떤 카페에 갔는데 이 여우꼬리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이렇게 커가지고 늘어지는데 멋있었어요. 여우꼬리 3,000원 정도였고요. 여러분도 여우꼬리 키워보세요. 두 번째는 베고니아. 베고니아 색상이 너무 화려한데 가격이 4,000원 정도예요. 제가 저번에 목베고니아 사가지고 만족했다가 이 베고니아 사게 되었는데 그냥 5점 만점에 3점 정도. 어르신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예전에 키워봤던 그 로버트 골든이라는 베고니아가 있어요. 단풍잎인데 그것을 봐서 그런지 그게 더 예뻐 보이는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저는 식물을 보면은 이렇게 비교를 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더 예쁜 것을 봐서 덜 예뻐 보이는 그런 상황이 되었네요. 펄감이나 색상은 굉장히 좋습니다. 잎도 단단하고요. 그래서 베고니아 입문자분들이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페페로미아 호프. 페페로미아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품종일 수도 있어요. 잎사귀가 굉장히 고급스럽죠. 이게 녹태고라는 식물하고 좀 비슷한데 처음 봤어요. 예전에 엄청 비쌌던 품종이에요. 가격이 10,000원 정도로 내려와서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그 느낌 아시죠 여러분? 좀 위험한 느낌. 그리고 잎사귀 끝도 약간 타있네요. 페페로미아라는 식물이 총채벌레에 굉장히 취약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1년 이상 키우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벌레 습격이나 과습 뿌리 녹음으로 한 방에 혹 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가격도 저렴하고 또 작잖아요. 그래서 매년마다 키우고 싶은 거 3, 4천 원짜리 하나씩 사서 그냥 키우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오래 키울 생각을 하지 말고 새 거를 사서 계속 키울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수박 페페죠. 집에 수박 페페 지금 생존해 있기는 해요. 그런데 저는 매년 수박 페페를 그냥 구매할 생각입니다. 이제는 잘 키우고 번식하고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매년 식물 구매할 때마다 하나씩 사려고요. 이 놓치기 힘들잖아요, 수박 페페.
그래서 매년 한해살이 풀처럼 살 생각입니다. 마지막은 크테난테 브룰막시아이 아마그리스 원종이죠. 예전에 식물 키우다가 이런 잎사귀 하나 나오면은 막 자랑하고 그랬어요. 왜냐면은 국내에서 원종을 구하기가 굉장히 힘든데 이게 아마그리스 키우다 보면 하나씩 나오거든요. 마코야나랑 약간 비슷하죠? 제가 실물로는 처음 봐봤어요. 아마그리스보다는 위로 솟은 느낌이고 나름 매력이 있기는 하네요. 아마그리스 키우고 있는데 굳이 또 사야 될까 생각을 해보기는 했는데 그래도 굉장히 예쁩니다. 나름 매력이 있어요. 지금 저희 집 아마그리스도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포기 나누기 해야 될 그런 시점인데 칼라데아를 하나 또 구매했네요. 그래서 지금 저희 집에 생존한 칼라데아는 아마그리스, 세토사, 그리고 없죠. 없어요, 없어. 오르비폴리아 다 죽었습니다. 오랜만에 식물 사니까 굉장히 기분 좋기도 하고 어떻게 자랄지 상상이 돼요. 네, 그래서 오늘은 초식남이 오랜만에 식물 구매했고요. 여러분도 식물 구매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집 아마그리스예요. 총채벌레 생겼나봐. 또 이렇게 땄네요. 아마그리스. 여기 좀 비슷하죠? 부를막시랑 비슷하네. 새로운 식물들 한 몇 가지 이렇게 놔봤습니다. 대충 놔봤어요. 네, 저녁 거실 정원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녁에 봐야 더 예뻐요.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